샬롬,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주님과 함께하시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며 오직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의 삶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시편 28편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반석이신 나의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귀를 막고 계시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입을 다무시면 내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같이 될까 두렵기만 합니다. 주님의 지성소를 바라보며 두 손을 치켜들고 주님께 울부짖을 때 나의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악인들과 사악한 자들과 함께 나를 싸잡아 내동댕이 치지 마십시오. 그들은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지만 마음에는 악을 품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위와 그 악한 행실을 따라 그들에게 고스란히 갚아주십시오. 그들이 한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십시오. 그들이 받을 벌을 그들에게 되돌려 주십시오. 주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선수하신 일들을 하찮게 여기는 그들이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멸하십시오. 애원하는 나의 간구를 들어주셨으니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이시다. 내 마음이 주님을 굳게 의지하였기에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셨다. 내 마음 다하여 주님을 기뻐하며 나의 노래로 주님께 감사하련다. 주님은 주님의 백성에게 힘이 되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구원의 요새이십니다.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소유인 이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영원토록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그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아멘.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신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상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살아왔어요. 왜냐하면 항상 교회 안에서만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 세상이 얼마나 치열한지 잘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지만은 때로는 신앙인이 어쩌면 저럴 수 있을까 하는 때도 있고 참 악하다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저는 교회 안에서 그래도 믿는 이들은 주님이 사랑하고 계시며 그래도 믿는 이들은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귀하고 훨씬 나은 분들이다 늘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런저런 일 때문에 어떤 기독교 단체에 관여도 해보고 총회에 관련된 일을 해오면서 아, 참 세상 악하구나 하는 걸 깨닫습니다. 너무나도 뼈저리게 뼛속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결코 세상 속에서 깨달은 것이 아니라 기독교 단체와 신앙인들의 모임 속에서 그걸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 마음 아픈 일이에요. 그런 곳에서조차 권모술수가 만연하고 비열함과 거짓이 만연하며 자기의 작은 이익과 자존심을 위해서 타인을 짓밟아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교회마저 이렇다면, 기독교 단체마저 이렇다면 세상은 얼마나 더 악할 것인가. 정말 마음 아프게 깨달은 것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악을 선으로 갚으라고 말했는데 교회 안에서조차 선을 악으로 갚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욱이 힘든 것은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악인이 만연된 이 땅 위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어떻게 기도하며 살 것인가? 오늘 본문도 보면요, 다윗은 말할 수 없는 악한 자들로부터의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처절하게 기도를 하고 있지요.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반석이신 나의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귀를 막고 계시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입을 다무시면 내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같이 될까 두렵기만 합니다. 주님의 지성소를 바라보며 두 손을 치켜들고 주님께 울부짖을 때 나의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이 다윗의 기도하는 모습은 얼마나 처절한 절망 가운데 있는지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가 더더욱 절망하는 것은 하나님마저도 이 다윗이 처절하게 절망하고 악한 사람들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미동도 하지 않은 것 같고, 하나님은 그 처절한 애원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듣지도 아니하시는 것 같아서, 마치 귀를 막고 계시는 것 같아서 입을 다물고 계시니 무덤에 내려가는 사람과 같다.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이렇게 두 손을 높이 들고 처절하고 애원하며 기도하는 모습 안 보이십니까? 내 기도 소리 안 들리십니까? 지금 이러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안타깝지요. 더욱 안타까운 것은 우리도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이런 경험이 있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처절하게 기도했는데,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안 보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여전히 악한 사람들이 득세하게 만드시고 악인들의 형통을, 악인들의 승리를 보게 하시니, 악인의 의도대로 교회나 세상이 움직이게 하는 것을 보고 계시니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그런데 여러분, 그런 처절한 아픔과 절망에 빠지다 보면 자칫 우리의 믿음마저, 하나님을 향한 신뢰마저 흔들리기도 하고 내 신앙마저 흔들리기도 하며, 신앙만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내 신앙 인격이 흔들려서 나도 모르게 악한 사람과 꼭 같은 모습, 악한 사람과 같은 얼굴을 하고 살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잘 절망하다 보니까 아주 해서는 안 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4절 말씀. 그들의 행위와 그 악한 행실을 따라 그들에게 고스란히 갚아주십시오. 그들이 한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십시오. 그들이 받을 벌을 그들에게 되돌려 주십시오. 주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대수롭게 여기고 선수하신 일들을 하찮게 여기는 그들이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멸하십시오. 그랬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다윗의 기도 보고 꼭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론 다윗의 기도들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통쾌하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악한 세상이고 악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미운 마음과 분노와 악한 감정이 품어지게 되고 증오하게 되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은 나도 똑같은 악한 사람이 되고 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악한 사람을 만나고 기가 막힌 일을 겪고 나를 괴롭힌 그대로 다 갚아주고 싶기도 하고, 아니 그냥 한 배가 아니라 10배 100배로 갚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나도 똑같은 사람이 되기 때문이에요. 나도 똑같은 얼굴을 하고 나도 똑같은 신앙 인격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미움과 원망과 억울함과 분노를 품고 사는 인생처럼 불행한 인생은 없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험한 세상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또 생각지도 못한 모멸스러움을 당하기도 하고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은 그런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내가 안 갚고 싶어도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런 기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순간적으로 그런 기도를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종종 그렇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감정 그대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성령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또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십니다. 이렇게 종종 말하곤 해요. 물론 그렇지만 우리는 처음부터 우리는 그런 마음을 품고 살지 않았으면 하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격하게 아주 저주스러운 기도를 퍼붓다가 바로 다음에 확 사람이 딴 사람처럼 변합니다. 6절 말씀, 애원하는 나의 간구를 들어주셨으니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이시다. 내 마음이 주님을 굳게 의지하였기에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셨다. 내 마음을 다해 주님을 기뻐하며 나의 노래로 주님께 감사하련다. 앞에는요, 처절한 고통에서 몸부림치고 있고요. 또 그를 괴롭히는 자들에 대한 분노의 감정이 격동이 돼서 다 저주를 받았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기도를 시작했는데요. 그가 갑자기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는 고통과 절망과 처절한 아픔 속에서 그런 저주스러운 입을 퍼붓는 순간에도 그는 변해 갑니다. 그런 순간에도 나의 기도를 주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며 찬양을 하게 됩니다. 도리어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마음을 다시 잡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라고, 나의 구원이시라고, 나의 힘이 되신다고 그 하나님을 그는 굳게 의지하기로 변화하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굳게 의지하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을 소유할 때, 그런 절망의 순간에도, 그런 분노의 순간에 그 마음이 변하여 오히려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감사를 올리게 됩니다. 시편 16편 8절 말씀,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시편 26편 1절, 주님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나는 올바르게 살아왔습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처절한 고통의 순간에도, 절망의 순간에도, 내 입술에 그냥 막 저주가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순간에도, 그런 원망과 분노의 순간에도 이내 정신 차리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서 더 이상 죄를 짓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이 처절한 순간에, 이 저주스러운 순간에 그는 믿음을 지켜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것, 여러분, 내가 저주하지 않아도, 내가 분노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뭐 때문에 다 갚아주실 건데 내 입술로 원망하고 분노하고 저주하고 복수하고 싶은 그런 마음 가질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내가 똑같은 사람 될 필요는 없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실 건데요. 내가 똑같이 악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악한 사람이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우리는 신앙인으로서의 순결과 품위를 지키고 나마저 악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악한 사람이 나를 괴롭혀도 나는 내 신앙의 순결과 신앙의 품격을 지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저주스러운 이런 지옥에서 벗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분노와 이 저주의 감옥에서 벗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은 하나님만 굳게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나는 하는 것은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도움이시요 하나님 찬양하고 나는 그냥 감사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주님께 예배하면 됩니다. 그 주님만 부여잡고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8절 말씀, 주님은 주님의 백성에게 힘이 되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구원의 요새이십니다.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소유인 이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영원토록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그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나의 모든 걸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해되지 않는 일, 피가 거꾸로 솟을 것 같은 고통스러움과 모멸스러움과 자극에 빠지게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나마저 똑같은 사람 돼서 죄를 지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복 주십니다. 하나님이 보살펴 주십니다. 하나님이 목자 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유명한 헤밍웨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인생은 결코 공평하지 않다. 그러나 너는 공평하도록 하여라. 세상이 너를 속일지라도 너는 세상을 속이지 마라. 사람을 강하게 만드는 것은 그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고자 하는 노력인 것이다. 뭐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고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저는 이걸 패러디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신앙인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악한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악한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악으로 갚아서는 안 됩니다. 악한 사람들이 우리를 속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악한 사람을 속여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강하게 하는 것은 보복하는 마음이 아니라 분노하는 마음이 아니라 저주하는 마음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 강하게 하는 것은 이 악한 사람들 앞에서 내 신앙의 순결을 지키고 내 신앙의 품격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오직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실 거예요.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힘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능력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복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회복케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승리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악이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신앙의 순결과 품위를 지켜나가는 주님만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얼마나 그렇게 악한지, 사단의 역사가 교회 안에서마저도 역사하고 있을 때 분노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고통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악하고 악한 사람들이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똑같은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심판하실 것을 믿고 내 분노의 감정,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 이 모든 마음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을 도리어 찬양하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참 그렇지요. 저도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왜 한마디 해주고 싶은 생각이 없겠습니까? 그래도 묵묵히 입을 다무는 것은 똑같은 사람 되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그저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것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마음도 도와주시고 내 모든 일도 도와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승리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